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국어교과서 사 다시 이 나에 실려있는 당나귀를 팔러 간 아버지와 아이입니다. 햇볕이 내리쬐는 무척 더운 날이었어요. 아버지와 아이가 당나귀를 끌고 시장에 가고 있었어요. 아버지와 아이는 땀을 뻘뻘 흘렸어요. 그 모습을 본 농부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당나귀를 타고 가면 될 걸 저렇게 미련해서야. 농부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렇지 않겠어요? 맞아. 당나귀는 원래 짐을 싣거나 사람을 태우는 동물이잖아. 아버지는 당장 아이를 당나귀에 태웠어요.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한 노인이 호통을 쳤어요. 아버지를 걷게 하고 자기는 편하게 당나귀를 타고 가다니 요즘 아이들이란 저렇게 버릇이 없단 말이지. 노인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렇지 않겠어요? 아이는 얼른 당나귀에서 내리고 아버지를 태웠어요. 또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 이번에는 한 아낙이 깜짝 놀라며 혀를 찼어요. 세상에, 이렇게 더운 날 어린아이는 걷게 하고 자기만 편하게 당나귀를 타고 가다니 저런 사람을 아비라고 할 수가 있나 원. 나라면 아이도 함께 태울 텐데. 아낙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런 것도 같았어요. 아버지는 아이도 당나귀에 태웠어요. 아버지와 아이를 태운 당나귀는 힘에 부친 듯 비틀비틀 걸음을 옮겼어요. 시장에 거의 다다랐을 때 그 모습을 본 청년이 말했어요. 불쌍한 당나귀, 이 더운 날 두 명이나 태우고 가느라 힘이 다 빠졌네. 나라면 당나귀를 메고 갈 텐데. 청년의 말을 듣고 보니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 이대로 가다가는 시장에 가기도 전에 당나귀가 지쳐 쓰러져 버릴 거야. 둘은 당나귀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나서 아버지는 당나귀의 앞발을, 아이는 뒷발을 각각 어깨에 올렸죠. 이제 외나무 다리 하나만 건너면 시장이에요. <laughs> 그때 당나귀가 버둥거리는 바람에 두 사람은 그만 당나귀를 놓치고 말았답니다. 강에 빠진 당나귀는 물살에 떠내려가고 말았어요. 다른 사람의 말만 듣다 결국 귀한 당나귀를 잃고 말았구나. 아버지와 아이는 뒤늦게 후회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답니다. 당나귀를 팔러 간 아버지와 아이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버지가 타고 가기, 아들이 타고 가기, 아니면 아버지와 아이 둘 다 타기, 그것도 아니면 당나귀를 메고 가기. 음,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은 왜 당나귀를 잃게 되었을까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무턱대고 따라가는 것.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 것도 중요하겠죠? 선생님이 생각하기엔 그거보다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되 자신만의 생각을 가진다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의 자몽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